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송합니다. 성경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일 년 일 독 성경 통독학교 꿀송이보약큐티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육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에서 십이 장을 읽겠습니다. 어, 제가 늘 설명드립니다마는 에, 사복음서 가운데 누가복음이 에, 가장 그 물질, 돈, 이것과 신앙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제 말을 듣고 누가복음을 읽으면 알게 될 것입니다. 그 부자와 나사로 그 비유의 이야기도 누가복음에 나오잖아요. 예. 부자가 지옥 가고 나사로가 천국 가는 그런 이야기가 누가복음에 나오잖아요. 그리고 삭개오 보십시오. 삭개오 그 그냥 세리장으로서 세상에서 돈만 많았던 그 사람, 예수님 만나고 변화돼서 자기가 남한테 돈 어? 잘못되게 빼앗은 것이 있으면 네 배로 갚고 자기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를 위해서 주겠다고 예수님께 고백했을 때 주님이 비로소 구원이 이 집에 이르겠다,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그 말씀을 누가복음에서만 우리가 유일하게 보잖아요. 예, 삭개오의 회심. 그만큼 이 누가는 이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이 재물, 돈, 이것을 어떻게 생각하고 사용하고 사느냐가 그 신앙생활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예, 저자인 것 같아요. 돈이 참 대단하잖아요. 그 위력이라는 것이. 예. 사람들이 내가 입고 있는 옷이나 타고 있는 차만 봐도 벌써 예, 대우가 다르잖아요. 대우가. 돈이 많으면 대접을 받고, 가난하고 찌들면 예, 참 천대를 받고, 그게 이 세상이에요. 그래, 그런 걸 알기 때문에 사람들은 굉장히 돈에 대해서 민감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돈이 있어야 내가 구하고 싶은 거 다 구하고, 먹고 싶은 거 마음껏 먹고, 병에 걸려도 치료를 받고, 교육도 받고, 물건도 공장도 세우고 건물도 짓고, 내가 하고 싶은 취미, 여행, 하, 돈이 있으면 그냥 별걸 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귀중한 사람들 말 안 해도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뭐 분명한 것은 돈의 위력이 지나치게 과대평가되고 있는 시대죠. 돈이 생존과 생활의 필수적인 요소인 건 분명하지만 그렇다고 돈이면 다 해결될 수 있는 것은 물론 아니지 않습니까? 돈이 전지전능한 하나님과 같은 신은 아니잖아요. 돈이 아무리 많아도 어? 병들면 돈 벌라고 건강 잃고 다시 그 돈을 다 투자해도 그 건강을 회복할 수 없는 그것이 어리석은 우리 인생 아닙니까? 요즘 그 참 믿음의 자매라고 우리가 잘 아는 그 유명한 연예인 중에 한 명인 박미선 그 어, 코미디언이고 개그우먼이고 이봉원 부인, 박미선 권사님이신가? 하여튼 참 신앙의 사람으로 알고 있어요. 조혜련 집사님하고도 친하고. 그런데 어, 요즘에 이제 티비에 안 나오는 것은 몸이 아프시다 그래요. 그래서 조혜련 집사도 많이 걱정하고 기도하고, 예, 그 이봉원 남편이 영상에 보니까 막 눈물을 닦으면서 그렇게 아내의 아픈 것을 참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수많은 프로그램에 나가고 많은 연예인으로서 돈을 벌고 했겠지만, 어, 이름도 유명하고 하지만 사실 내 그 유명세와 돈이 해줄 수 없는 문제가 우리 인생에는 많이 있잖아요. 저도 참 우리 박미선 권사님이 주님의 은혜로 회복돼서 건강하게 회복돼서 돌아와서 다시 활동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귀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그런 간증자가 되기를 정말 기도합니다. 근데 이제 예수가 없는 사람들은 돈의 위력을 거의 신처럼 숭배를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재물, 이 두 개를 다 어느 것을 네가 숭배하고 어느 것을 섬기고 살래 하고 말하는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똑같이 중요하게 섬길 수는 없다고 하셨습니다. 예. 재물이라는 일반적인 단어 대신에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돈의 신을 뜻하는 맘몬이라는 단어를 예수님께서 사용하신 것은 돈을 숭배하는 세태를 비판하시려는 목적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십이 장을 읽다 보면 탐욕에 사로잡힌 사람 이야기를 비유로 들려주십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서 바쁘신 예수님한테 쓸데없이 뭘 부탁합니까? 예수님, 예수님은 유명하시고 힘이 있으시니까 우리 형님하고 나하고 시방 부모가 물려주신 유산, 재산 싸움이 붙었는데, 예? 우리 형님에게 말 좀 잘해서 이거 공평하게 나눌 수 있게 좀 해달라고. 그걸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이 그 말을 듣고 너무 한심한 거예요. 내가 너희들 무슨 돈 문제 해결하러 온 사람인 줄 아냐. 여러분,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해도 예수님을 믿고 신앙을 빙자해서 행복하고 부자되고 성공하고 그렇게 생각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어요. 어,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그런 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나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순종하고 이루어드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려고 하는 거지, 내 무슨 예수님을 이용해서 나를 잘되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야. 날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어떤 부자가 농사를 지었는데 너무너무 많은 수, 수익을 얻은 거예요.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가만히 누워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야, 이 많은 수, 수익, 이 많은 돈을 어디다 쓸까? 아, 그러면은 창고도 더 많이 짓고 재물을 쌓아놓고 한번 멋지게 한번 살아보자. 하고 싶으면 다 한번 하면서 찾아보자 하고 쭉 하고 있었어. 어? 저절로 미소가 탁 지어지면서 너무 행복했어요. 근데 갑자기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사람아, 오늘 밤 네 영혼을 내게서 도로 찾을 것이다. 오늘 밤에 네가 세상 떠날 거다. 그러면 네가 장만해 놓은 모든 이 세상의 재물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 네가 세상을 오늘이라도 떠나버리면 네가 가지고 있는 재물이 네한테 무슨 상관이 있냐 이 말이야. 하나님께서 그 부자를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부르신 까닭은 그가 부자였기 때문만이 아니죠. 그 부자가 자기를 위해서 재물을 쌓아두면서 하나님을 위해서는 부요하지 못한 사람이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게 이십일 절에 나오잖아요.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일 절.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것이 뭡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대해 부자가 돼야지. 세상에서는 부자인데 하나님 앞에서는 너무 가난한 사람들 많아요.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는 것이고 그 은혜에 대해서 감사할 줄 아는 그 심령이 하나님께 부여한 거죠. 이 부자는 밭에서 많은 소출을 거둔 후에 내 소출이다. 내 소출. 내 거다. 밭의 소출은 그 부자 혼자만의 노력으로 얻어진 것이 아니잖아요. 그가 아무리 열심히 일하고 지혜롭게 밭농사를 지었어도 하나님께서 적절한 날씨나 비를 허락하시지 않았다면 그가 그렇게 좋은 수확을 얻을 수가 없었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데 모든 것을 자기가 이룬 자기의 성과라고 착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십일조도 감사의 예물도 드리지 않았습니다. 감사하는 마음 자체를 갖지 않았어요. 그것이 하나님께 대해서 부요하지 못한 것이라는 거죠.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주신 재물을 가지고 많은 부자가 됐을 때, 야, 이것을 어떻게 더 어려운 사람들과 나눌까? 이런 생각을, 이웃을 위한 생각을 못하고 자기 자신만을 위하여 부를 쌓아놓고 먹고 마시고 자기 쓸 것만 생각했다는 거죠. 물질을 가난한 이웃과 나누며 살지 못하고 혼자 움켜쥐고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구약의 그 나발처럼 살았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넘치고 풍성한 재물을 주신 것은 그 중에서 일부를 가난한 이웃에게 나누고 살 축복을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물 속에는 하나님이 우리 자신이 쓸 것만 아니라 가난한 내 이웃의 몫까지 포함되어서 주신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고 오직 내 가족, 내 자신, 내 자식만을 위해서 사용하는 건 역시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부요하지 못한 인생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스펄전 목사님이 은혜 받았다고 하는 사람 가운데 포켓가 이렇게 긍휼이 많지 못한 은혜는 거짓말 은혜다. 물질이 인색하면서 은혜 받았다고 하는 그 은혜는 헛된 은혜다. 누가복음을 읽으면서 주님의 이 재물에 대한 가르침을 우리가 깊이 마음에 새겨야 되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우리 아프리카 선교교회에서 그런 설교를 했어요. 마태복음 칠 장의 산상수훈의 마지막 부분에 예수님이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한테 주여 주여, 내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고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했다. 근데 예수님이 그들을 보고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여러분, 우리가 만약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이 과연 나를 알아보시겠느냐? 나를 모른다 하시겠냐? 이런 설교를 심각하게 했습니다. 우리 선교지 교회는 예배 마치고 그룹별로 나누어서 여전도회, 남전도회, 주일학교, 청소년부 다 나누어서 그 예배 시간에 들은 말씀을 가지고 다시 sharing하고, 그리고 헤어지거든요. 그게 이제 이 부 순서예요. 되새김질하는 거예요. 너무 좋아요. 그렇지 않으면 말씀을 듣고도 다 잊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피드백을 듣습니다. 그래, 어떻게 나누더냐 하니까 그 말씀에 대해서 순수하게 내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오늘 정말 주님이 나를 알아보실까? 그런 것을 순수하게 적용을 하는 사람들이 적고 엉뚱한 성경에 다른 것만 자꾸 질문하더라고요. 삼위일체가 뭐냐? 그러니까 여러분, 마귀는요, 우리의 주의를 분산시키는 데 도사입니다. 아니, 누가복음에 누가가 재물을 이렇게 강조하면서 재물을 어떻게 쓰느냐가 그것이 그 신앙에 굉장히 중요한 척도가 된다. 그 말씀을 이렇게 하시면, 이 부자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시면, 야, 내가 진짜 부자는 아니지만 하나님이 주신 재물을 나는 정말 인색한가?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을 참 내가 기뻐하는 그런 신앙인가? 하고 이걸 단순하게 적용을 시켜야 될 건데, 주신 말씀은 생각 안 하고 딴 생각만 자꾸 하도록 이 분산시키는 사탄의 계획. 순수하게 말씀 앞에 두려워 떨지 못하게 하고 말씀을 붙잡지 못하게 하는 집중력을, 집중력을 흐트려버리는 이 마귀의 계기를 우리가 대적해야 된다. 우리는 순수하게 적용을 시켜야 돼요. 이 재물 문제에 대해서 주님이 나한테 물을 때 나는 이 재물에 대한 은혜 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는가? 이것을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은밀하게 가난한 자를 위해서 자기도 힘들지만 더 힘든 사람을 위해서 자기의 재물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고, 아버지 말로만 배불러라 따뜻해라 이게 아니라 자신의 것을 주어가면서 나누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초대교회에 은혜 받은 성도들의 모습이었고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르침의 큰 내용 중에 하나인데, 우리가 이 세상에 이렇게 아직까지 굶지 않고 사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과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마음껏 재물을 나눌 수 있는 은혜를 아버지 누리며 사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거라고 움켜쥐고 살아봤자 오늘 밤에 주님이 나를 부르시면 내가 가진 모든 것이 누구 것이 되겠습니까? 기회가 있을 때 하나님의 나라와 하늘나라의 보물을 쌓아두는 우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